K리그투 이천이십삼 이십사 라운드 경기입니다. 오늘 에프씨 안양 대 김천상무의 맞대결을 지금부터 박찬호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에프씨 안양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박성수 골키퍼입니다. 김영진, 이창용, 박종현, 황기욱, 문성우, 김동진, 류승우, 최성범, 주현우, 최전방 브루노입니다.
자, 오늘 이제 브루노 선수가 선발로 나오게 됐고요. 류승우 선수도 선발로 나왔습니다.
이어서 김천상무입니다. 신송훈 골키퍼, 박민규, 김재우, 이상민, 김태현, 원두재, 김진규, 강현묵, 그리고 이준석, 조영욱, 김현욱입니다.
요 시스템이 정착된 이후에는 전체적으로 이제 팀이 안정감을 좀 많이 찾고 있는 그런 모양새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양 팀의 전반전 경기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이 에프씨 안양, 오른쪽이 김천상무입니다. 코너킥 자리를 잡기 위해 치열한 위치 다툼을 벌이고 있는 두 팀이고요. 이창용 아직 없는 상황에서 날아갑니다.
오, 네.
헤더! 살짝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근처에 동료들이 크게 많지는 않아요. 볼 챙겨줍니다.
어, 살, 자, 자, 기회인데요.
벗어내면서 안쪽으로 내줬고 빼내줬어요. 브루노!
들어, 아!
이걸 득점으로 만들지 못합니다.
이게, 아, 이게 안 들어가네요, 이게. 물론 이제 앞에 바로 태클이 들어오긴 했는데, 아, 브루노 선수 이건 아쉽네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올라온 상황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 오!
어, 자, 자, 프리킥입니다.
넘어졌어!
프리킥인 것 같아요. 네.
예. 어, 위치가 정말 근소한 차이였습니다.
네.
타이밍을 기다립니다.
어, 사-, 상당히 뜸을 들이는데.
예. 김진규!
자, 오! 네.
떴습니다. 다시 오른쪽 측면을 활용해 봅니다. 흔드는 야구 건네줬고 리턴 받고 왼발 슈팅!
자, 오! 네.
뜨고 말았습니다.
어.
김동진이 왼발로 올려줬어요. 헤더!
오.
잡아냅니다. 그리고 빠른 전개를 내줬던 신성호 골키퍼거든요.
어, 자, 이거.
길게 넘어오죠. 오!
어, 자.
흘렀어요. 잡아내지 못하게 머리로 막아내는 주현우입니다.
네. 어, 지금 김현욱 선수한테 엄청 큰 기회가 갈 뻔했어요.
네, 일부러 지금은 주현우와 헤딩 경합도 안 했어요.
그리고 이 신성우 골키퍼 이 선택이 정말 좋았습니다. 예.
네,
이게 너무 높이 왔기 때문에 사실은 처리하기가 좀 쉽진 않았어요.
그렇죠. 원터치로 내줬고요. 돌아서지 못하게 막아세웠습니다. 야고,
아, 어려운 패스인데, 어, 잘 들어갔어요. 자,
브루노 함께 달려갑니다.
잘 줬고요.
류승우 이어받고 여기서 야고, 야고 왼발!
아,
공격 아직 안 끝났습니다.
자,
크로스 헤딩, 높게 뜬 볼.
방금 전 기회도 에프씨 안양에게는 너무나도 아쉽게 마무리됩니다.
네.
야구에게 준 것도 어쨌든 야구의 속도를 그대로 살리는 위치의 패스는 아니었어요.
그렇습니다.
김동신, 예, 슈팅까지 가지 못하고 끝나네요.
네.
이십사 라운드에 만나게 된 에프씨 안양 대 김천상무의 맞대결, 전반전은 두 팀 모두 득점 없이 영 대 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지금 분명 어쨌든 필요해서 데려온 자원이거든요.
그렇죠.
자, 후반전은 어떻게 펼쳐지게 될지 양팀의 후반전 출발했습니다. 화면 오른쪽이 에프씨 안양, 왼쪽이 김천상무입니다. 안드리고의 등번호를 그대로 이어받았고요.
네.
그만큼 기대가 될 텐데 원터치 이후에 꺾어놓고 있는 브루노예요.
어, 자. 잘 접었어요.
브루노의 왼발 슈팅!
때리나요? 들어갔어요!
브루노가 선제골을 만들어줍니다.
야구 선수 넘겨준 패스 너무 좋았었고, 여기서 수비수를 한 명 여유있게 따돌리는 게 너무 좋고, 와, 거리가 멀었는데도 너무 정확하게 때리네요.
예. 근데 지금 일단
그래서 이 옵사이드 여부를 보나요?
네, 브이오알 쪽의 이야기를 듣고 있는 성덕효 주심입니다.
네.
네.
아, 옵사이드. 네, 옵사이드예요.
아.
네, 이 야구 선수의 패스하는 순간이 옵사이드였나 봅니다.
예.
아, 이거 아쉽겠는데요, 이거. 자, 볼까요? 아, 이 장면인데, 예.
아.
근데 지금 이 각도에서는 사실 판단, 저희가 판단이 좀 어렵긴 합니다.
그렇죠.
네. 아, 이게 굴절.
김진규 굴절.
오, 자, 골대!
어, 슈팅! 와, 골대!
어, 자, 그리고
야구 달려가요. 계속해서 속도를 내고 빠르게 달려갑니다. 하지만 최병찬도 붙어주고 있고요. 야구 왼발 터치!
때리나요? 자, 자, 아직 있어요.
브루노 올려줍니다.
크로스, 아, 이게 라이데이쇼 선수랑 움직임이 동선이 안 맞았어요.
하지만 나갑니다. 순간 거의 한 삼십 초의 시간에 양팀 모두 결정적인 기회가 주고받았습니다.
네. 이게 굴절이 된 게 오히려 연결이 너무 좋게 되면서 바로 잘 때렸는데,
브루노가 야구에게 주고 야구가 한참을 달려갔습니다. 반면 또 반전을 만들어내야 되는 김천이에요.
오, 기회인데요. 자,
떴습니다. 야구는 피했고 오른발로 올렸어요.
기회죠!
헤더!
들어왔어요!
김영진이 이제는 선제골을 확실하게 만듭니다.
아, 이거는 뭐 논란의 여지가 없는 골이겠죠.
네.
네.
올 시즌 리그에서 세트피스 득점이 무려 일곱 개나 있었던 에프씨 안양이 이제는 세트피스 득점을 여덟 개로 늘려냅니다.
넘어갔고 여기서 들어가면서 타이밍 너무 좋았죠.
예. 어느 정도 브루노가 시선도 끌어줬고 앞쪽에서 대기하고 있었던 김영진은 타이밍 좋게 들어갔습니다.
네. 그렇죠. 네.
방향만 싹 돌려놨었던 김영진의 헤더.
그렇죠. 아, 이러면서 이제 주현 선수는 어시스트를 하나 더 추가를 했겠네요.
그렇죠.
네.
코너킥.
김동진이 멀리 처리해줍니다. 헤더 떨어졌어요.
아, 이게 겹치면, 어?
오!
네.
살짝 튀어오르는 볼.
잘라냈어요.
네.
네.
이러면 또 왼쪽이 비어요.
완전 열렸어요. 자.
김동진 크로스 낮게 끌어냅니다.
아우! 자, 아직 기회 있고요.
라에르시오가 살려줬고요. 라에르시오 들어가요. 오른발 골!
자, 들어갔어요!
데뷔전 데뷔골을 터뜨리는 라에르시오입니다.
아, 이 득점은 꽤 큽니다. 이건 좀 크고, 지금 수비가, 김천 상무 수비가 대형이 거의 완전히 흐트러지면서 중앙으로 전부 다 쏠려있는 그런 상황이었고, 거기서 좌측 공간이 크게 열렸는데 이거는 어찌저찌 수비수의 개인 능력으로 막아냈는데 그 이후에 대책이 없었어요.
네.
지금 몇 번이나 계속해서 세컨 볼을 안양에게 내주고, 거기서 안양은 그 기회를 진짜 정말 파도같이 계속 몰아붙여가지고, 네, 여기가 일단 수비가 완전히 실패한 부분이고, 이거는 능력, 개인 능력으로 막아냈습니다.
그렇죠. 예. 상대의 실수를 너무나도 역으로 잘 이용해냈습니다.
네.
자, 일단 크로스 헤더 막아냈어요.
자, 오!
다시 한번 헤딩. 앞쪽으로 밀어줬는데 두 선수 충돌로 인해서 쓰러졌고 경기를 중단시킵니다.
네. 이게 머리 쪽 부상이기 때문에 조금 빨리, 예, 의료진을 불렀습니다.
네.
어우, 머리끼리 세게 부딪혔네요, 이거.
어우.
어.
이창용 선수, 최병찬 선수입니다. 어, 예, 좀 지혈을 하면서 최병찬 선수는 그대로 들것에 실렸습니다. 아, 큰 부상이 아니길 바랍니다.
어, 근데 이창용 선수도 같이 붕대를 했네요. 두 선수 다 출혈이 좀 꽤 있었나 봅니다.
네.
네.
예, 머리에 붕대를 감기는 했습니다만 다행히 일어납니다. 강현묵 선수를 뺍니다.
네.
이중민 투입. 그리고 최병찬 빼면서 김윤성 투입이 됩니다. 박민규의 왼발 컨택!
오! 막았어요! 어, 아주 날카로운 박민규 선수의 왼발 프리킥이었는데, 아, 잘 막았네요, 박성수 골키퍼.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됐을 때,
어, 흘렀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처럼 얼리 크로스가 더 적극적이고 과감하게 들어가야 돼요. 김천 입장에서는 이렇게 어차피 박스 안 네 명 붙여줄 거면.
네. 윤석주의 오른발! 방향성에 대한 아쉬움을 남겼던 윤석주.
아, 네.
아, 마지막 공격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크로스 길게 헤딩.
자, 아,
일단 오.
어, 프리킥이 주어졌어요.
네.
네.
조영욱이 한번 차보게 하나요? 조영욱의 슈팅 뜨고 말았습니다.
네. 네.
이렇게 양 팀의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홈에서의 승리 무려 두 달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잡아낸 팀은 바로 일 위 김천상무입니다.